세스 고딘, 고딘의 린치핀에서 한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원하던 프로젝트를 할 때 우선 일 년에 중요한 작품, 중요한 일을 하나씩만 하겠다고 계획하라. 그리고 그것을 작은 프로젝트로 쪼개라. 프로젝트를 완수하는 데 도움이 되는 매일의 임무를 세 가지씩 설정하라. 그것만 하라. 핵심은 어떤, 어, 프로젝트, 어떤 예술을 꿈꾸든 거대한 작품이나 프로젝트를 완수하는데 하루에 한 시간 정도만 투자하면 된다는 것이다. 이것은 나머지 열 시간보다 훨씬 생산적일 것이다. 일. 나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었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왔다. 삼. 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다. 사. 아침 긍정확언으로 열정을 꾸준히 유지했다. 오. 내가 원하는 걸 하루에 백 번씩 외쳤다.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투자에 대한 공부를 꾸준히 했고 부자들의 태도와 생각을 가졌다. 칠. 고급 회화를 구사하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열여섯 시간 간헐 단식, 채소 과일식 했다. 건강해졌다. 구. 독서, 운동, 사색, 상상, 글쓰기를 꾸준히 하여 내가 될 수 있는 최고의 나로 성장하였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